상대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네보길 바래요. 내 진심이 통할 수 있는 하루예요. 무리하게 체력을 소진하지 않아도 괜찮으니 할 수 있는 만큼만 진행해보세요. 애정 표현은 나를 잘 아는 사람에게만 해주세요. 괜한 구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도권은 내게 있으니 더 유리한 방면으로 이끌어 가봐도 나쁘지 않네요. 용기가 안 난다면 익명의 힘을 빌려보세요. 객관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어요. 충분히 상황을 살피고 결정해도 늦지 않으니 성급하게 움직이지 않길 바랍니다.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정치와 관련된 이야기는 안 하는 게 관계 유지에 좋아요. 직접적인 방안을 제시하지 말고 조금은 둘러서 얘기해줘야 발전이 생긴답니다. 혼자 도전해보세요. 오늘은 다른 사람 도움보다 혼자 도전하는 것이 좋답니다. 세심한 눈치와 센스가 있다면 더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하루랍니다. 지나친 걱정은 오히려 독이 된답니다. 오늘 걱정은 애써 잊어버리는 게 좋아요. 나이에 관계없이 부모님의 이야기를 새겨 듣는다면 득보는 일이 많을 거랍니다. 세상의 변화에 무리하게 따라갈 필요는 없답니다. 익숙한 걸 택해도 괜찮아요. 조금은 욕심내보세요. 오늘은 직접 움직이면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어요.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답니다. 항상 길 조심, 차 조심, 사람 조심을 잊지 않는 게 좋아요. 오늘은 다른 사람 기분에 눈치 보지 말고 내가 중심이 되어 이끌어 보길 바랍니다. 나와 상관없는 일이라면 거부하는 게 좋습니다. 책임지는 일은 삼가도록 하세요. 아무리 내 전공의 일이라도 실수가 생길 수 있으니 잘난 체는 넣어주길 바랍니다. 타고난 재능을 이기긴 어렵습니다. 간절한다면 세 배, 삼십 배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진 것까지 잃을 순 없으니 더 이상 욕심내지 말고 현상 유지에 힘쓰는 게 좋아요. 아쉬워도 내일을 생각해서 만남은 짧게 가지는 게 좋습니다. 체력을 비축하세요. 팩트를 알려주는 게 좋지만 상처가 될 수도 있으니 가급적 간접적으로 말해봐요. 불가능한 일이라면 다른 사람에게 기회를 주세요. 인신 쓰는 척해도 괜찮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지출이 있겠지만 누군가를 위한 지출이라면 기분 좋게 해보세요. 초심을 돌아보는 날이 되어보세요. 초심이 올바른 결과로도 이끌어줄 수 있어요. 조언은 내 경험을 토대로 더 과장하지도 말고 솔직하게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조급하게 느낄 필요 없어요. 오늘은 여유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 승자랍니다. 아랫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보세요. 새로운 정보를 마구마구 들을 수 있어요. 완벽한 비밀은 없답니다. 어차피 들킬 이야기라면 처음부터 솔직한 게 최고예요. 혼자라고 생각하면 옆 사람이 서운해한답니다. 힘들 땐 잠시 기대도 괜찮아요. 다툼에서는 져주는 것이 이기는 길이에요. 끝을 볼 때까지 끌지 않도록 하세요. 아랫사람에게 오히려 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으니 친하게 지내보세요. 더 튀려고 하지 말아요. 심플하고 깔끔한 것이 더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답니다. 책임감이 필요해요. 포기하고 싶을 때에는 나를 믿어주는 사람을 떠올려보세요. 지출이 많아진다면 가계부를 작성해보세요. 직접 눈으로 봐야 줄일 수 있답니다. 오늘은 속마음을 모두 보여주세요. 친한 친구와 만나 술 한잔 기울여도 좋아요. 스스로를 너무 과소평가하지 말아요. 나 또한 어딘가에 꼭 필요한 사람이에요. 도움을 얻어야 한다면 그동안 갈고 닦아온 모든 인맥을 총동원해봐도 좋아요.
껄끄러운 사이가 있다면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 관계가 호전될 수 있겠어요. 망설이면 두 기회 모두 못 잡을 수 있답니다. 내게 더 이득인 것을 택해보세요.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날이니 스트레스를 벗어 던져보길 바래요. 억지로 끼워 맞출 필요 없으니 안 되는 일이라면 조금 더 시간을 가지는 게 좋아요. 배움 앞에 나이는 없답니다. 배우고 싶은 것이 있다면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심리적으로 불안할 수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을 끝냈다면 일찍 휴식을 취하세요. 뒷담화는 내 이미지만 깎아내리는 거랍니다. 남 얘기하는 자리는 피해야 해요. 나를 위해 기꺼이 헌신하고 희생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니 믿고 맡겨도 좋아요. 의견을 숨기지 말아요. 여러 의견이 있을수록 더 좋은 의견을 만들 수 있어요. 리액션을 모두 해줄 필요 없어요. 아무리 높은 사람이라도 솔직한 게 유리해요. 요즘 사람과 옛날 사람을 구분짓지 않도록 하세요. 개방적인 마인드가 좋아요. 작은 질병도 그냥 넘기지 말아요. 사소한 변화에도 병원을 찾아가야 합니다. 일이나 사람 이상하게 권태로운 하루네요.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게 좋겠습니다. 그동안 고생한 나에게 보상을 해줘 보세요. 맛있는 저녁도 좋고 쇼핑도 좋아요. 내 입으로 내 약점을 드러낼 필요는 없으니 약점도 장점인 척 둘러도 좋아요. 공과 사를 명확히 구분해야 불리한 상황도 없어지니 분별력이 더욱 필요해요. 피하는 게 해결 방법은 아니에요. 대화로 끝내는 것이 가장 유리한 방법이에요. 귀를 닫아요. 누가 뭐라고 하든 지금 내가 가장 원하는 걸 택하는 게 최고입니다. 반전이 있는 하루네요. 어떤 방면으로도 반전은 있으니 긴장을 놓치지 말아요. 내가 먼저 실천해보세요. 배려도 매너도 내가 실천하면 모두가 따라할 거예요. 나만의 신념이 있다면 꼭 지키는 게 좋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무너지지 말아요. 오는 사람을 막지 말아요. 누구든지 내게 좋은 일만 가져다줄 사람들이랍니다. 귀찮은 일이 있다면 남에게 넘기지 말고 시간을 좀 더 미루는 게 더 유리합니다. 웃고 싶은 일이 없다면 굳이 억지로 안 웃어도 됩니다. 내 감정이 더 소중하답니다. 뜻밖의 재물을 얻었어도 충동 구매는 안 좋으니 작은 일도 계획을 세워보세요. 다른 사람의 부탁을 꼭 들어줄 필요는 없으니 내가 바쁘다면 거절해도 괜찮아요. 작은 것에 연연하면 오히려 더 큰 것을 놓칠 수 있으니 오늘은 더 크게 생각하세요. 불필요한 일은 뒤로 미루고 오늘은 해야 할 일만 하고 휴식을 취하는 게 좋아요. 끈기가 중요해요. 포기하고 싶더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를 보여주세요. 잔머리는 괜한 오해를 불러올 수 있으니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얘기해보세요. 믿었던 사람에게 서운한 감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곧 풀릴 오해랍니다.